자, 안녕하세요. 이번에 탐구해볼 게임은 좀비 버스터즈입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죠. 좀비킹은 매우 강력한 존재다. 당신이 영웅이라면 좀비킹과 1대1로 대적하지 마세요. 네, 그래요. 자, 저주받은 도시, 좀비 처치. 자, 이제 오셨군요. 대장님이 오신다는 소식은 들었습니다. 저는 좀비버스터즈의 멤버 니콜입니다. 저는 지금 곳곳에 증식하는 좀비를 처치하고 있습니다. 대장님께서 함께 하신다니 든든합니다. 처음이시니 제가 몇 가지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자, 터치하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터치해봅시다. 오, 이런 식으로. 좀비가 나왔어요. 터치하시면 해당 유닛을 공격합니다. 공격! 스킬 버튼을 누르면 스킬 사용합니다. 레벨이 오르면 새로운 스킬을 익히거나 기존의 스킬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오, 아이템 탐색 장소를 터치하면 아이템을 탐색할 수 있다. 뭐야? 자, 라이플을 가지고 지금 아이템을 탐색하고 있어요. 식량을 획득했구나. 터치하면 아이템을 사용합니다. 잘하셨습니다. 이제 저와 함께 좀비를 소탕해 보실까요? 그럽시다. 세 마리를 터치합시다. 오호. 자, 무빙샷? 오케이, 오케이. 할 것도 없네. 오, 되게 잘 만들었다. 무빙샷. 오, 좋아, 좋아, 좋아. 삼성 클리어. 이거 뭐라고 하던데, 원거리 이렇게 뭐라 그러지? 획득한 보상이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보물상자. 일정 시간이 열려야 지나야 열립니다. 3, 2, 1, 땡. 열자. 과연 상자에선 60원과 체력 메달. 릭? 설마 워킹데드의 릭인가? 엠블럼을 획득했다. 장착을 해봅시다.
엠블럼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고 장착할 수 있습니다. 장착. 오케이. 좀비가 몰려오고 있답니다. 저와 함께 해주세요. 끝까지 살아남으셔야 합니다. 좀비 바이러스 면역 물약을 드릴게요. 그럽시다. 뭐야? 캐릭터를 선택하세요. 오, 릭을 해봅시다. 이게 뭐야? 나 릭 할 거야. 오, 이 방식이 되게 뭐지? 설마 이게 설마 유저들? 자, 좀비로드. 끝까지 생존하래. 자, 생존해봅시다. 대형 선택하고. 자, 여기 맵이 있죠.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저 빨간 게 좀비로드인가 봅니다. 생존을 해야 되니까 릭 쌍권총 들고 있어요 지금. 스킬은 이탈 사격, 무차별 난사, 섬광탄 이렇게 준비하고 있네요. 저 일로 온다. 섬광탄. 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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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살려줘. 야, 끝까지 살아남으면서 잡을 수 있나? 오케이, 무차별 난사. 야, 씨. 안 되겠다. 도망가자, 도망가자. 오, 이탈 사격. 좋았어. 야, 씨, 계속 쫓아온다. 생존한 거야? 아. <laughs> 오, 되게 심장이 쫄깃쫄깃한데요? 모바일 게임인데. 오, 재밌다. 이게 멀티로 되나봐요. 그래서 굉장히 재밌겠는데, 이거? <clears throat> 보상이 있다. 한번 확인해보자. 3. 아이따, 이건 뭐, 시간을 만들어놨지. 그냥 열리지. 오, 또 엠블럼을 받았네? 캐릭터 관리. 엠블럼을 눌러서 업그레이드를 해보자. HP가 183 증가. 오, 닫기. 좀비 바이러스에 내가 걸린 것 같다고? 뭐야. 걸린 것 같다면서 어디 보내. 이게 뭐야. 제가 좀비인가요?
헐, 뭐 이런. 오, 벗? 보시면은, 아, 이게 적이네. 저는 뱀파이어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제가 이번에 적인가 보네요. 좀비 쪽? 여기 보시면 채팅에 계속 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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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모든 영웅을 감염시키세요. 자, 아이템을 보고 문 열고 보시면 지금 노란색이 적인가 봅니다. 이거 사람 아니야? 일로 와봐. 일로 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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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자샤, 보자. 펀치 1, 2. 오케이. 잡았어, 한 마리. 아, 노란색이 나구나. 아, 빨간색 저기, 아, 가고 있구나. 잡아야 돼. 시간이 3분밖에 남지 않았어. 박쥐 소환, 이속 감소, 거대 박쥐 시야가 대폭 증가. 오, 이속도 빨라져요. 야, 이거 상대방이 이런 보스면은, 뭐야, 보스 끝났어? 상대방이 이런 보스라면 어떻게 잡지? 없어 보인다고? 이름은 무엇입니까? 내 이름은 태몽이입니다. 확인. 이건 나중에 연결하고. 자, 피처드 기념 보석 1000개를 쏩니다. 쿠폰 번호 좀비 버스터즈 입력하시면 1000보석 드립니다. 제가 주는 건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카페에서 홍보를 있고 출석 체크입니다. 다이아와 나온 지 꽤 됐나? 열쇠, 골드 이런 식으로 출석 체크가 있고요. 인터페이스를 잠깐 보면 골드와 돈, 이건 친구 목록, 채팅창, 이건 녹화하는 건가 보네. 캐릭터 관리, 체력 메달, 릭. 이건 낄 수 있는 게 없어요. 스네이크, 마이클, 니콜, 잭. 캐릭터들이 이렇게 있는데, 구입을 해야 되네. 구입하기. 아, 골드로 구입할 수 있네.
이제 또 악마 쪽이죠. <clears throat> 스킬은 아까 봤고, 보안관, 쌍권총, 쌍권총을 난사하며 공격과 회피. 엠블럼 도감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좋았어. 보물상자. 자, 열기. 엠블럼만 나오나? 뭐야 이거? 광고를 보시면 저 보물상자에 주나봐요. 야, 이거 모바일인데 완전 롤인데? 잘 만들었다. 모바일 레전드. <laughs> 재밌겠다. 자, 열심히 광고를 보고 주는 게, 오, 좀비로드와 펠릭스의 엠블럼입니다. 설마 이것도 영상문이? 아니지? 아, 이건 별들, 아까 그 던전 클리어하고 모은 별로 이렇게 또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특가, 300 다이아. 엠블럼 보물상자, 좀 다이아가 이렇게 있는데, 뭐가 나온지 한번 사볼까요? 루키 보물상자 사봅시다. 이거 구매 과감하게. 남자는 질를 때 질러줘야 돼. 400원과 함께, 씨, 엠블럼들 아주 그냥 덩어리를 주네. 엠블럼이 장비 같죠? 막 패키지가 이렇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제 캐릭터 열쇠 20개 이렇게 퀘스트 1일 보상. 설마 50원이야 이게? 아, 다 짜다. 그레이트 이상 등급, 실버 오픈하기 이런 식으로 존재하고 있고요. 메인 퀘스트 완료된, 자, 이렇게 퀘스트도 있습니다. 랭킹 리그가 있네요. 저는 지금 루키 리그고 시니어 리그까지 있어요. 1등은 <laughs> 페이커님이시네요. <laughs> 그분이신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열어보면, 아, 이 캐릭터를 좋았어. 자, 이렇게 해서 일반전을 완료하면 인터페이스는 대충 이 정도 같아요. 보시면 선물함, 이거는 카페, 이건 출석 체크, 이건 다 살펴봤고, 이벤트, 프리? 이건 뭐지? 설마? 아, 요렇게 뭘 깔고 하시면, 예, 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나가지고. 자, 일반전 한번 또 해보자. 빠른 대전. 오, 일반전도 상대 사람이랑 하는 건가?
일단은 이번에 릭을 하고. 아, 지금 사람이네. 오, 야, 신기하다. 캐릭터도 선택하고 있죠, 지금. 이거는 밑에 거는 적 캐릭터. 좀비킹 캐릭터 선택하고 있어. 아씨, 뱀파이어 무섭던데. 이 재밌다. 서큐버스네. 자, 아이템. 좀비를 80마리 처치하는 게 제 목표죠. 지금 보시면 가운데에 저기 있네. 스킬 찍자. 야, 야, 잠깐만. 저절로 오는 거야? 쟤 일로 온다. 도망가야 돼. 도망가자, 도망가자. 하필이면 일로 와, 씨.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이탈 사격하면서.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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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픈데? 야, 왜 쟤 일로 와? 야, 야, 내가 모리하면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죽겠다. 나. 이탈 사격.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오케이. 레벨업. 무차별난사. 아다다다! 아, 좋아. 아, 체력이 필요해. 쟤 레벨이 벌써 4야? 야, 치사하게 네가 먹으면 어떡하냐. 같이 다닙시다. 프라이님. 열심히 저기서. 아, 치사하게 아이템 혼자 다 먹네. 아, 나 아이템 먹어야 돼. 오케이, 무빙샷. 진짜 나 줘라. 오케이. 3렙. 저기 보니까 서큐버스가 스킬을 쓰는 것 같아요. 야, 이거 얘 또 뭐야? 이탈 사격하면서 무차별 사격. 오케이, 오지마. 잡았어. 레벨업. 좋은데? 좋아, 이 집을 정거장으로 삼아서. 아, 진짜 아이템 진짜 다 처먹고 갔네, 저거. 오, 야, 야, 모기 너무 많다. 야, 어디다 써, 어디다 써, 씨, 어디다 써. 오, 가만있어 봐. 아, 역시 또 한 손가락의 비행가.
죽어도 상관없네요, 근데. 금세 또 살아났으니까. 자, 아이템 주워주고. 좀비킹이 강군한데. 좀비 80마리를 잡는 게 지금 목표인데. 잡을란사! <laughs> 난 미스포춘의 후예다. 따다. 오케이, 레벨업. 스킬도 잘 찍어야 되겠어요. 저 프라이프라이 레벨 되게 높네. 따다다다. 오케이, 레벨업. 좋았어. 몸빵 하세요. 몸빵 해줘요. 나는 진짜, 나 줘. 나 진짜, 나 줘. 아이씨. 오케이, 내꺼. 여기 너무 몰려있는 거 아니야, 우리? 잡을란사 하면서, 스킬 레벨 올려주고 점점 세지고 있어. 좋아. 문을 부시고 나가. 따라다닙시다. 좋아요, 지금. 잘 생존하고 있어. Time over. 아, 못 잡았다. 80마리. 와, 나만 노멀이야? 다 부시고. 죽어서 그래. 에이, 배드도 있네요, 여기. 6등. 이성 보상이죠. 오, 이거 되게 매력있네. 재밌습니다. 혼자 좀 탐구를 하면서 게임에 빠지고 있어요. 왠지 중독될 것 같은 느낌. 일단은 지금 전투랑 이런 거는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실시간으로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아, 일반인들 뽑고 이번에는 딴 거 해보죠. 스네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네이크 좋았어. <clears throat> 상당히 매력 있습니다. 이거 무슨 우리 팀 맺어가지고, 아, 리퍼다, 리퍼. 너무 신선하고 재밌네. 이제 레벨업 하시면서 스킬 찍으면서 가시면 돼요. 아, 젠장. 왜 여기 있냐, 쟤. 아, 나 도망가야 되겠다.
제가 노란색이구나. 자, 약점 찾기. 지속시간 동안 크리티컬 파워와 공속 증가, 수리검. 자신 주변의 모든 것 공격하고 침묵. 은신술. 오, 저 은신술도 있어, 얘는. 자, 아까 이 밑에 있었죠. 7시 중에. 수리검 날리기! 오케이, 레벨업. 좋아. 저 빨간색이 저거 아니야? <laughs> 도망가, 도망가. 신나게 도망가줍니다. 오, 저기 지금 붙었어, 지금 붙었어. 아, 도망가고 있는 거구나. 열심히 도망가고 있죠, 저분. 수리검 날리기! 오케이. 한 방이야. 존나 세나. 근데 이거의 목표는 뭐지? 자, 크리티컬 올려주고, 수리검 날려주고, 어우, 세다, 나. 은신 배워주고. 오케이. 전기톱? 오, 사용시 무적 상태가 된답니다. 오, 수리검 데미지, 1000? 좋다, 좋다. 자, 에너지를 찾으러 다닙시다. 오케이. 이건 뭐야? 지뢰? 제 지뢰 좀비 히어로를 부활하는데, 아, 제 좀비로 많이 만들면 우리가 지나봐요. 도망가자, 도망가자. 이게 긴장감이 상당합니다, 이거. 아이씨, 도망가야 돼. 아, 레벨업을 좀 더 해야 되는데. 오케이. 버프로 올려주고. 아씨, 망했다, 씨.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은신. 와, 도망갔어, 도망갔어. 도망갔어, 도망갔어. <laughs> 자, 얘는 은신이 있어서 좋네요, 진짜. 아, 자, 저는 살아남으실 겁니다, 꼭. 생존하면 제가 이기는 거겠죠? 오예. 자, 은신, 은신, 은신. 자, 도망가자. 저 혼자 남았어요, 지금. 아, 제발.
쫄린다. 진짜 미치겠네. 여기 잘 숨어 있을게요. 18초 남았어. 자, 비워주고. 긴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10, 6, 5, 4, 3, 2, 1. 오케이, 나의 승리야. 오케이, 이겼어, 이겼어. 오, 좋다. 퍼펙트. <gasps> 별을 둘, 넷, 여섯, 여덟. 8개 받았어요. 이거 생존맵에서는 얘가 짱이네. 야, 매력있다. 별을 엄청나게 획득했어요. 이 시간 될 때마다 광고 보시는 게 있는데, 광고는 알아서 보십시오. 보시면은 무료 보물상자 줍니다. 이렇게 캐릭터들, 엠블럼들 모아가지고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상도 받으시고, 이거 골드 모으기가 조금 힘들겠다. 캐릭터들 좀 비싼 이유가 알겠네. 자, 엠블럼 있는 애들은 장착. 이걸 다 모아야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구나. 오, 좋아, 좋아. 니콜 업그레이드. 오호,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보유하지도 않았는데 장착은 되네. <laughs> 이렇게. 야, 엠블럼 좋은 거네. 이거 있지도 않은데, 씨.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해주시면서 캐릭터도 구입하시고. 야, 이거 뭐야. 야, 야, 너네 죽었다, 이제. 응? 야, 노란색 휘장, 응? 노란색 엠블럼이야. 바디 체크 재사용 시간 5%, 10, 사거리 10%. 오케이. 근데 너무 이런 데다 돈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이렇게 만약에 좀비가 걸렸을 때 써야 되니까 올려줍시다. 자, 좀비로도 아이템 빵빵하죠. 뱀파이어 로드, 서큐버스, 좋았어. 자, 이거는 제가 끝나고도 집사람이랑 같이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재밌네. 파티를 할 수가 있나? 일반전 3판만 하면 랭킹 할 수 있구나.
어떻게 잘 보셨나요? 이 게임의 이 게임의 제 주관적인 생각은 재밌습니다. 되게 매력 있어요. 그냥 이 말로 정리될 것 같아요. 다른 거 필요 없이 해보시면 알 겁니다. 정말 재밌고 색다른 매력이 있는 게임이니까 한번 다운받으셔서 플레이 진짜 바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모바일게임 탐구생활 좀비 버스터즈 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만나요.